안녕하세요. 한국어 놀이터의 달샘 안은영입니다. 한국인 선생님들이 매일 직접 만드는 eps-topik 문제를 만나보세요.
한국어놀이터 듣기 천육십삼 번 문제입니다.
모든 보기는 두 번씩 들려드리겠습니다. 들은 것을 고르십시오.
문고리입니다. 문고리입니다.
정답은 사 번입니다. 한국어놀이터 듣기 천육십사 번 문제입니다.
모든 보기는 두 번씩 들려드리겠습니다. 이것은 무엇입니까?
일. 말통입니다. 이. 바구니입니다. 삼. 상자입니다. 사. 드럼통입니다. 일. 말통입니다. 이. 바구니입니다. 삼. 상자입니다. 사. 드럼통입니다.
정답은 사 번입니다.
한국어놀이터 듣기 천육십오 번 문제입니다.
모든 보기는 두 번씩 들려드리겠습니다. 다음을 듣고 이어지는 말로 알맞은 것을 고르십시오.
몇 시에 행사가 시작해요? 몇 시에 행사가 시작해요?
정답은 삼 번입니다. 한국어놀이터 듣기 천육십육 번 문제입니다.
모든 보기는 두 번씩 들려드리겠습니다. 잘 듣고 들은 내용과 관계 있는 그림을 고르십시오.
유월 삼 일까지 끝낼까요? 유월 삼 일까지 끝낼까요?
정답은 일 번입니다.
한국어놀이터 듣기 천육십칠 번 문제입니다.
모든 보기는 두 번씩 들려드리겠습니다. 잘 듣고 들은 내용과 관계 있는 그림을 고르십시오.
여섯 시에 체육관을 갈 거예요. 여섯 시에 체육관을 갈 거예요.
정답은 이 번입니다. 한국어놀이터 듣기 천육십팔 번 문제입니다.
모든 보기는 두 번씩 들려드리겠습니다. 다음을 듣고 알맞은 대답을 고르십시오.
주말에 보통 뭐 해요? 주말에 보통 뭐 해요?
정답은 삼 번입니다.
한국어 놀이터는 여러분의 꿈이 이루어지도록 열심히 돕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